짜잔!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차량용 방향제입니다. 케이스 진짜 까리하죠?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. 사용 방법은 간단하거든요. 손을 대고 이렇게 천천히 돌리면 이렇게 잠기고 반대쪽으로 돌리면 뚜껑이 이렇게 열립니다. 이 석고 방향제를 안에다가 방향제를 넣고, 냄새 장난 아니다. 너무 좋다 냄새. 진하지도 않고 막 방금 샤워하고 나온 느낌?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덮어서 쪼아놓으면 향이 은은하게 나오고요. 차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 싶으면 뚜껑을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벌려놓으면, 공간을 벌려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조절하면 돼요. 자석이라서 똑! 그 다음에 똑! 똑! <laughs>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. 이 앰플은 향이 혹시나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꽉 잠궈서 이렇게 비닐 안에 넣으시고 세워서 보관하시면 돼요. 이 벤볼릭 제품은 왼쪽으로 돌리면 이 뚜껑이 열려서 진하게 나와요. 그리고 이렇게 닫으면 향이 은은하게 나옵니다. 향 조절이 되니까 두통이 없이 이렇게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고, 시향을 해보고 이 향이 뭔가 내하고 안 맞다 이러면 100% 무료 교환, 환불이 된다는 점 꼭 잊지 마세요.